아이고, 졸려요. 어, 시훈이가요. 음, 음, 졸려요? 어, 얌전하게 있어요? 시훈이가요? 아이고, 음, 그랬어요. 어, 음, 어, 시훈이가, 어, 아이고, 아이고, 음, 아이고, 그래요? 아이고, <laughs> 시훈이가 그래요? 음, 그랬어요. 말 좀 크게 해봐요. 크게 해봐요. 크게, 크게 해봐요. <laughs> 시훈이 말 좀 크게 해봐요. 크게 안 해요? 크게 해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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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시훈이 말 크게 안 해요? 아이고, 아이고, 응, 아이고, 말 좀 해봐요. 응? <laughs> 왜요? 삐졌어요? <laughs> 웃어봐요. 삐졌어요? <laughs> 시훈이가 삐졌어요? 삐졌어요? 웃어봐요. <laughs> 그렇죠. 어이구, 그렇죠. 어이구, 그래요. 아이고, 그렇지요. 어이구, 아이고, 그래요. 음, 어이구, 아이고, 그렇게 말도 잘하고. 음, <laughs> 아이고, 좋아요. 그렇게, 그렇게 좋아요? 응. 아이고, 시훈이 좋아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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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그래요. 어이구, 그래요. 어, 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그래요. 음, 아이고, 어. 아이고, 말도 잘하고. 응, 응. 어이구, 그래요. 어이구, 그래요. 응, 그래요. 음, 음. 아이고, 그래요. 어이구, 그래요. 어, 음, 음. <laughs> 시훈이가 그렇게 말도 잘해요? 말도 잘해요? 그렇게 잘해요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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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아이, 그렇게 잘해요? 말도 그렇게 잘하고. 그래요? <laughs> 음, 그래요? 음, 음, 어, 아이고, 그래요? 음, 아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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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음, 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참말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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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고. 아이고, <laughs> 왜요, 왜요? 아이고, 이제 싫어요. 싫어요, 이제. 이제 싫어요. 아이고, 싫어요. 아이고, 싫어요, 이제요. 아이고, 알았어요, 알았어요.